화합물 A, B, A C, B C에 대한 자료고요. 결합 길이가 제시가 됐죠. 그리고 전기 음성도 차이도 제시가 되었고, 그리고 A, B, C는 수소, 플로린, 그리고 염소 중 하나이며 쌍극자 모멘트의 크기는 부분 전하의 크기와 두 전하 사이의 거리의 곱과 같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네요. 원자 반지름을 비교하면 염소가 가장 원자 반지름이 크고요. 그리고 플로린, 수소의 순이 되겠죠. 그러면 A, B, A C, B C 중에 결합 길이가 가장 긴 화합물은 씨엘과 F의 공유결합 화합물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씨엘과 H, 그리고 맨 마지막 가장 작은 결합 길이를 갖고 있는 거는 F와 H가 되겠죠. 그래서 씨엘과 F 사이의 화합물이 결합 길이가 가장 긴 비씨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가장 작은 에이씨는 F와 H가 되겠네요. 그리고 딱 중간 백이십팔, A하고 B. 그러면 A 원소, B 원소, C 원소를 우리가 각각 나타낼 수가 있네요. 그러면 A 원소는 수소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B는 염소, C는 플로린이 되겠죠. 전기 음성도 한번 나타내 볼까요? 수소는 전기 음성도가 이 점 일, 염소 삼 점 영, 그리고 F는 사 점 영. 그러면 A, B 화합물은 전기 음성도 차이가 영 점 구가 나타나는 거고, 그리고 B, C 화합물의 전기 음성도 값은 일 점 영, 그리고 A, C 화합물의 전기 음성도의 차이는 일 점 구의 차이를 보이겠네요. 그래서 비교하시면, 표와 비교하시면 에이씨가 에이치에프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비씨는 전기 음성도 차이가 일 점 영인 씨엘에프. 그러면 A, B는요, 에이치씨엘이 되는 거죠. 예. 기억, 쌍극자 모멘트는 에이씨가 가장 크다. 에이씨, 에이치에프. 어, 결합 길이가 가장 짧고 그리고 전기 음성도 차이가 가장 크기 때문에 쌍극자 모멘트가 가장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셔야, 하셔야 되고요. 전기 음성도가 가장 큰 원소는 C, 플로린, 옳은 내용. 세 화합물은 모두 극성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예, 화합물이다. 모두가 서로 다른 원자끼리의 결합이잖아요. 그쵸? 그럼 정답은 오 번. 이주기 원소 A, B, C, D의 루이스 전자점식을 나타냈고요. A는 리튬, B는 붕소, C는 산소, D는 플로린이 되는 거죠. 기억. 비디삼, 비디삼은 비에프쓰리가 되죠. 중심 원자는 octet 규칙을 만족하지를 못하고요. 씨투, 오투가 되는 거죠. 오투는 공유전자 쌍수가 두 쌍, 그리고 비공유전자 쌍의 수는 산소에 각각 두 쌍씩, 그래서 네 개 같지가 않네요. 에이디, 에이디는 엘아이, F, A는 플러스의 부분전하를 띈다. 그렇죠. 전기 음성도 차이가 F가 엘아이보다 크기 때문에 F가 마이너스의 부분 전하를, 그리고 리튬이 플러스의 부분 전하를 나타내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이 번. 이주기 원소 X, Y가 포함되어 있고 극성 공유 결합만으로 이루어져 있는 분자의 분자식을 나타냈대요. 단 엑스, 와이는 중심 원자는 octet 규칙을 만족한다. 그러면 이주기 원소 중 octet 규칙을 만족하는 원소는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이 될 수 있겠죠. 가는 엔에이치 쓰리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나는 씨오씨엘투가 되죠. 씨오씨엘투는 중심 원소가 탄소에 산소가 이중결합, 염소가 각각 단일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평면 삼각 구조의 극성 분자가 되는 거고요. 기억, 전기 음성도는 X가 Y보다 크다. X가 질소고 Y가 탄소잖아요. 질소의 전기 음성도는 삼 점 영이 되는 거고 탄소의 전기 음성도는 이 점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Y보다 크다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요.
가와 나는 공유전자 쌍수가 같다. 가는요, 질소의 공유전자쌍이 수소와 세 쌍을 이루고요. 질소의 비공유쌍 한 쌍, 그리고 씨오씨엘투는 공유전자쌍이 네 쌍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같지 않다. 나는 이중결합을 포함하고 있죠. 탄소하고 산소 사이에 이중결합. 디귿은 옳은 문장. 따라서 정답은 삼 번. 이주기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 분자 가나다의 구성, 어, 원소 수와 결합각을 나타냈고요. 표는 공유 전자쌍 수와 비공유 전자쌍의 수의 비를, 그리고 모든 원자는 octet 규칙을 만족하고 가나다는 세 개 이상의 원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심 원자는 한 개이다. 중심 원자 한 개. 이주기 원소 중 octet 규칙을 만족할 수 있는 원소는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이고요. 그리고 세 개 이상의 원자로 구성되어 있고 중심 원자가 한 개인 분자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첫 번째, 탄소가 중심 원자로서 씨오투가 있겠죠. 그리고 C, F, 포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F, C, N도 존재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 질소가 중심 원소로서 중심 원자 한 개, 엔에프 삼이 있죠. 그리고 또 산소가 중심 원자 오, 에프 투가 있네요. 또 그 밖에 중심 원자 수가 두 개 이상일 때는 더 많은 분자들이 존재할 거예요. 그럼 가, 구성원소 세 개, 그리고 결합각이 백팔십 도, 그러면 에프씨엔이 나오는 거죠. 에프씨엔, 플로린의 비공유 전자쌍이 세 쌍, 그리고 플로린과 탄소의 단일결합, 질소와는 삼중결합, 그리고 질소의 비공유 전자쌍이 한 쌍. 그러면 공유 네 쌍이 비공유 네 쌍이니까 그 비는 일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가는 F, C, N이 된다. 나와 다는 구성 원소수가 두 개, 그리고 결합각이 백이십 도 이하가 되는 거고요. 나는 공유 전자쌍분의 비공유 전자쌍 수가, 어, 비율이 삼이래요. 그러면 비공유 전자쌍이 매우 많은 엔에프 삼이 되겠네요. 엔에프 삼, 플로린은 비공유 전자쌍이 원자 하나당 세 개씩, 그러면 총 아홉 개다가 질소는 한 개, 그럼 총 열 개가 되는 거죠. 비공유 전자쌍 수, 그리고 공유 전자쌍의 수는 세 개.
그러면 삼분의 십. 어, 만족되질 않네요. 그러면 음, 씨에프 포도 될 수가 있겠네요. 씨에프 포. 공유는 네 개고요. 비공유는 플로린 하나당 세 개씩 사, 삼, 십이. 그러면 삼. 그래서 나가 씨에프 포. 다는 공유분의 비공유 전자쌍의 수가 네 쌍. 그러면 오에프 투가 되겠네요. 오에프 투. 볼까요? 오. 비공유 전자쌍. 플로린은 세 개씩, 산소는 두 개씩. 그러면 여덟 개가 되는 거죠. 공유는 두 개. 그래서 다가 오에프 투. 기역. 가에는 삼중결합이 있고요. 나의 중심 원자에는 비공유 전자쌍이 없지요. 중심 원자가 탄소이기 때문에. 중심 원자를 물어봤잖아요. 주변 원자가 아니라. 디귿. 가나다의 공통으로 들어있는 원소는 플로린이다. 예. 옳은 내용이네요. 정답은 기역과 디귿. 원소 엑스, 와이, Z로 이루어져 있는 삼원자 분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원소는 Y가 되는 거고, 엑스, 와이, Z는 수소, 탄소, 산소 중 하나이다. 그러면 삼원자 분자 한번 표현해 볼까요? 씨오투와 에이치투오가 있죠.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원소는 산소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가는 씨오투가 되겠네요. 나는 에이치투오. 기역. 결합각은 가가 나보다 크다. 가는 직선형 백팔십 도, 나는 구분형 대략 백사 점 오 도. 이렇게 옳은 문장. 쌍극자 모멘트의 합은 가는 무극성 분자, 쌍극자 모멘트 합이 영이 되는 거고 나는 영보다 큰 값을 갖는 거죠. 니은 옳지 않은 문장. 가와 나의 공유전자쌍 수분의 비공유전자쌍의 수는 같다. 이산화탄소는 공유전자쌍이 네 쌍, 비공유가 산소에 각각 두 개씩 네 개. 물분자는요, 공유전자쌍이 두 쌍에 비공유가 두 쌍. 그래서 일로 서로가 같네요. 따라서 정답은 삼 번. 여섯 개의 분자가 제시가 됐고요. 기준, 모든 구성 원자가 동일 평면에 위치하는가. 그러면 가에 포함될 수 있는 분자는 에이치투오, 비, 에프투, 비에프삼, 씨에이치오, 나, 아니요, 엔에이치 쓰리 씨씨엘 포가 되는 거죠. 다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영인가? B, 에프 투, 비에프 쓰리, C, 씨엘 포 아니요. 에이치 투 오, 엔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투 오 마 중심 원자가 octet 규칙을 만족하는가? 에이치 투 오, 엔에이치 쓰리, 씨씨엘 포, 에이치 투 오 아니오는 비, 에프 투와 비에프 쓰리이 있겠죠. 가에 해당하는 분자는 네 가지다. 가에 해당하는 분자는 네 가지 분자. 옳은 설명이고요. 나다 마의 공통으로 해당하는 분자, 나다마의 공통으로 해당하는 분자는 어, 씨씨엘 포가 되겠네요. 씨씨엘 포, 씨씨엘 포. 니은도 옳은 문장. 바에 해당하는 분자는 비에프 투와 비에프 쓰리이다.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이온 가와 분자 나다의 루이스 구조식을 나타냈고요. 나는 질소의 비공유 전자쌍이 한 쌍. 그러면 나의 결합각은 백칠 도가 되겠죠. 알파는 사면체 백구 점 오 도, 다는 평면삼각 백이십 도. 결합각은 감마 백이십 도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알파 그리고 베타 순서가 되겠네요. 쌍극자 모멘트의 합을 지금 물어봤죠. 쌍극자 모멘트 합. 가는 대칭적인 구조이기 때문에 쌍극자 모멘트 합이 영이 되는 거고, 그리고 나는 삼각뿔. 그러면 쌍극자 모멘트가 영보다 큰 값을 갖는 거죠. 그래서 니은은 옳지 않은 문장. 디귿. 평면구조인 것은 나와 다이다. 평면구조는요, 비에프 삼, 평면삼각형인 다만 해당하겠네요. 전자쌍 반발 이론을 이용하여 분자 에이, 비, 씨를 분류하는 과정을 나타냈고요. 중심 원자의 전자쌍수 단, 다중결합은 한 개의 전자쌍으로 취급을 한다. 그러면 중심 원자의 전자쌍의 수가 두 개, 세 개, 네 개, 그리고 중심 원자의 비공유 전자쌍 수가 C는 없고요. D는 일, E는 두 개. 그러면 C는 사면체가 되는 거죠. 그리고 D는 삼각뿔, 아유, 그리고 E는 구분형.
A는 직선형이 되겠네요. B는 평면 삼각형. 보기에 기역. 결합각은 A가 B보다 크다. A 백팔십 도, B는 백이십 도. 옳은 문장. 중심 원자가 플로린과만 결합한 분자인 경우 A, B, C는 모두 극성, 아, 모두 무극성 분자이다. A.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나요? 비에프투가 있죠. 무극성 분자. B의 경우는 비에프 삼. 역시 대칭구조로서 무극성 분자. 그리고 C, 씨에프포가 있죠. 정사면체 역시 대칭적인 구조로서 무극성 분자. 니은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중심 원자가 수소와만 결합한 분자인 경우 끓는 점은 C가 D보다 높다. 어, C는 씨 에이치 포, 그리고 D는 엔 에이치 쓰리, 그리고 E까지 한번 해볼까요? E는 에이치 투 오 정도가 나오겠죠. 그러면 메테인은요, 무극성 분자, 그리고 엔에이치 쓰리는 극성 분자가 되죠. 분자량은 비슷하고요. 그러면 극성 분자인 엔에이치 쓰리가 무극성 분자인 엔에이치 포보다 쌍극자 간의 결합도 작용하기 때문에 결합력은 더 크다. 그래서 끓는 점은 C가 D보다 높다가 아니라 D가 C보다 높다라고 표현을 하셔야 되겠네요. 표는 다섯 가지 분자를 주어진 기준에 따라 각각 분류한 결과를 나타냈는데요. 기역, 다중결합이 있는가? 예. 다중결합을 갖고 있는 분자는 씨오투, 그리고 사이안화수소 H, 씨엔, 아니오는 에이치 투 오, 그리고 삼플루오로질소 메테인이 되겠고요. 디귿, 극성 분자인가? 예. 에이치 투 오, H, 씨엔, 엔에프 삼, 리을 아니오에는 씨오투, 씨에이치포가 될 수 있겠죠. 가에서 엔에프 쓰리와 씨에이치포는 예, 그리고 에이치 투, 씨오투, 에이치씨엔은 아니요. 어, 기준이 될 수 있는 건요, 입체 구조인가 라는 질문이 될 수 있겠네요.
기역. 기역에 해당하는 분자의 중심 원자는 모두 탄소이다. 예, 씨오투, 에이치씨엔 중심 원자 탄소가 되는 거고요. 니은과 디귿에 공통으로 해당하는 분자는 물 분자다. 그렇죠? 에이치 투 오. 가에는 평면 구조인가가 적용할 수 있다. 아니죠? 입체 구조인가가 적용될 수 있는 거고요. 따라서 정답은 삼 번. 네 가지 원소의 전기 음성도가 표로 나와 있고요. 분자 가나 다에 대한 자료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어요. 가는 구성원소가 더블유엑스, 전기 음성도의 차이는 일 점 영, 구성 원자수가 삼. 그러면 가는 이산화탄소가 되겠네요. 가로 가능한 분자는 이산화탄소. 나는 구성 원소가 X와 Z, 전기 음성도의 차이는 일 점 사, 그리고 구성 원자수는 세 개. 나는 물 분자. 다 구성 원소는 Y와 Z, 전기 음성도 차이 영 점 구, 그리고 구성 원자수는 사. 어, 삼각뿔의 입체 구조를 나타내고 있는 엔에이치 쓰리가 되겠죠. 기역, 무극성 분자는 가뿐이다. 그렇죠? 대칭 구조인 이산화탄소만 무극성 분자가 되는 거고요. 가와 나는 평면 구조다. 직선형과 구분형. 그래서 니은도 옳은 문장. 디귿, 나와 다에서 Z는 부분적인 양전하를 띠고 있다. 어, W와 X는 C하고 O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X하고 Z는 H와 O, 그리고 Y하고 Z는 H하고 N이 되는 거죠. 그러면 Z가 수소가 되는 거고요. 또한 W는, W는 탄소가 되겠네요. 그리고 질소는 Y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산소는 X가 되겠죠. 그럼 나와 다에서 Z는 부분적인 양전하를 띈다. Z 수소, 가장 전기 음성도가 작기 때문에 부분적인 양전하를 띌 수밖에 없겠네요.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이주기 원소 W, X, Y, Z로 이루어져 있는 분자 가나다의 루이스 구조를 나타냈고요. 어, W에서 Z의 임의의 원소 기호이고 모든 원자는 octet 규칙을 만족한다. 이주기 원소 중 octet 규칙을 만족하는 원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이 되겠죠. 가는 탄소를 중심으로 양쪽에 이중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산화탄소가 되겠고요. 그리고 나는, 어, 질소를 중심 원자로 플로린이 단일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삼각고리 엔에프 삼, 단은 중심원소 탄소에 산소가 이중결합, 그리고 플로린이 단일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씨에프 투 오. 기억. 전기 음성도가 가장 큰 원소 플로린 Y가 되는 거죠. 플로린 Y. 이게 옳지 않은 문장. 무극성 분자는 정대칭의 분자가, 그리고 나와 다는 비대칭으로서 극성 분자가 되겠죠. 엑스, 와이 사. X는 탄소고 Y는 플로린, 씨에프 포. 정사면체의 대칭적인 구조를 갖고 있는 무극성 분자. 그래서 디귿은 정사면체이다. 옳은 문장. 정답 이 번. 이십오 도씨 일 기압 액체인 물질 X, Y에 대한 자료고요. X의 분자식과 Y의 분자식이 주어졌고, 그리고 X의 분자 중심의 중심 원자에 있는 비공유 전자쌍 수가 두 개, 그러면 십육 족이겠죠. 산소나 황, 그리고 Y는 영 개. 그러면 탄소일 가능성이 크겠네요. C는 엑스와이를 넣었을 때 섞이지 않고 두 층으로 분리되었다. 하나는 극성, 하나는 무극성. 과정 가의 실험관에 황산구리, 황산구리 씨유에스오포, 황산구리 오수화물을 넣고 흔들었더니 한 층에서만 녹았다. 황산구리 오수화물은요, 황산구리 결정에 물 분자가 다섯 개가 결합된 결정을 우리가 황산구리 투 오수화물이라고 표현을 해요. 기억. X는 분자 구조는 구분형이다. 아, 이 얘기는 안 했군요. A, B, C, D는 이미 일, 이 주기 원소 기호이고 분자 중심 원자는 octet 규칙을 만족한다 라고 했네요. 그래서, 어, Y에서의 중심 분자 원자에 있는 비공유 전자쌍이 영 개이다 라는 걸 통해서 확실히 중심 원자 C는 탄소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D로 올 수 있는 거는요, 일에서 삼 주기니까 어, H가 올 수도 있고 씨에이치 포가 될 수도 있고 씨에프 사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씨씨엘 포가 될 수도 있겠네요.
X는 십육 족, 십육 족의 산소나 황. 그러면 어, X로 올 수 있는 거는요. 어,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X로 올 수 있는 거는 에이치 투 오도 가능하고요. 어, 오에프 투도 가능하고 오씨엘 투도 가능하겠네요. 또한 에이치 투 에스, 에스에프 투 그리고 에스씨엘 투 가능하고, 그럼 Y는 세 개의 분자, 또 X는 여섯 개의 분자 중 하나. X의 분자 구조는 예, 구분형. 예, 쌍극자 모멘트의 합은 X가 Y보다 크다. X는 비대칭 구조로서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영보다 크고요. 그리고 Y는 정사면체 구조, 대칭적인 구조로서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영인 무극성 분자가 되는 거죠. X가 Y보다 크다. 옳은 문장. 나에서 X층에 황산구리 오수화물이 녹았다. 예, 극성에 녹았냐라는 질문이죠. 그래서 나에서는 X 극성 황산구리 오수화물이 녹았다. 옳은 문장이 되겠네요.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